대표님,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점수가 어, 가입을 하면은 얼마 안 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왜 그분들이 젊었을 때부터 이런 청약 통장을 미리 가입을 해놓는 게 좋을까요?
네. 그게 왜 그러냐면 청약 점수가 가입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. 십오 년이 만점이라고 그랬잖아요.
네.
십오 년, 십오 년 이상 되는 건 의미가 없고 십오 년까지가 커트라인이거든요. 그러면 이게 십칠 점이에요.
네.
그런데 내가 결혼하고 나서 뭐 일, 이 년 안에 가입을 했다. 그래봐야 기껏 해봐야 이 점밖에 안 돼요.
네.
무주택 기간은 삼십 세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십팔 세부터예요. 가입 기간이.
음.
그러니까 내가 십팔 세부터 내가 가입을 한 걸 인정을 받아요. 그러면 십팔 세부터 하면 이런 십오 년을 더하기 해버리면 삼십한 세 살, 네 살 되면 여기에서 점수에서는 그냥 십칠 점을 먹고 들어가는 거죠.
네네. 서른 세죠.
그래서 일찍 가입을 해라.
음.
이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또 뭐가 있냐면 가끔 가다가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특분이라든지 아니면 특별공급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네.
여기에서도 청약통장 그 기간을 따져요.
아.
그래서 우리가 이게 반드시 빨리 가입한 게 좋고 오래 가입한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학교 들어갈 때도 수시하고 정시가 있잖아요.
네.
근데 수시로 갈 것인가 정시로 갈 것인가 했을 때 가급적이면 뭐 수시로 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좀 우리가 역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
네.
어, 청약 가점으로 우리가 당첨되는 것보다는 특별 공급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.
음.
그럼 사회에서 그 아까 말씀하셨던 젊은 층들 있죠. 그런 분들한테 좀 유리한 특별 공급이 있어요. 예를 들어 신혼, 다자녀, 그리고 아니면 중소기업 특분, 아니면 군인들한테 주는 뭐 이런 특별 공급, 이런 여러 가지 제도가 있어요.
네. 네.
그 제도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젊은 층한테는 유리하고, 그리고 그 청약 제도 자체를 유심히 살펴보면 정부 정책 뜻이 보여요. 결혼해서 애 많이 낳는 사람한테 우선적으로 주택을 공급해 주겠다, 이 뜻이에요.
음. 네. 네네.
왜냐하면 특별 공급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가점표 여기서도 봤잖아요.
네.
부양 가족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 이건 다시 말하면 뭐냐?
네.
아이를 많이 출산하기를 장려하고 있다라는 게 보이는 거죠.
음.
보시면은 이십일 년도에 굉장히 핫했거든요.
굉장히 많이 올라갔죠.
예, 예. 그리고 막 청약 한번 하면 어, 벌었다라는 소리 듣고,
그때는 거의 뭐 묻지마 투자식으로 하셨잖아요.
네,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막 집값이 훅훅 올라가니까 집 없는 사람들은 정말 신조 벼락거지라는 말도 나오고, 예.
네, 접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
네.
<laughs> 뭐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럼 그때 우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.
네.
그 청년들이라든지 아니면 청약 가점이 낮았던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했었냐 한번 살펴보려고 하거든요.
네, 네.
그럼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요.
네.